이렇게 할 때 괜찮으세요, 어머니? 조금씩 누르고 있는데 제가. 이거 저희 원래 쓰던 거 아니죠? 좋네요, 이거. 뭔가 좋은데?
근데 이거 쓰신대.
네, 쓸게요. 네. 네, 어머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약하게.
이렇게.
발치 다 했어요.
어머니 아픈 거 아무것도 없으시죠? 예.
중간에 수술 환자분들 오시면 말씀해주세요. 신환이랑.
네. 아니, 어머니한테 한 말 아니에요. 어머니 아시고요. 네, 의자 조금만 높여주실래요? 체어? 네. Fixture drive 좀 코로 숨 쉬세요. 1313으로 갈 거예요.
네, 1313이요. 70.
Side cut 13mm 달아주세요.
아래. 아.
아니요, 다물지 마세요, 계속.
그 핀 좀 두 개만 볶아주세요.
네,
아, 파란 라이트.
네, 전치부 식립하고 들어갈게요.
네. 혜민쌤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아, 크게.
아, 오케이, 좋아요.
11번 들어갈게요.
네, 11번.
그다 셋. 좀 올려줘야 돼.
26, 28, 29, 21,
네, 21m. 아, 크게.
21번.
21번 들어갈게요. 어머니 물 잠깐만 머금고 계세요.
뱉지 마세요. 26, 17, 7,
3번 들어갈게요.
네, 13번.
13번
좋아요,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어머니.
들어갈게요.
어머니 괜찮으시죠? 예, 예.
위아래 크게요. 네. 어머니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아, 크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위아래 크게요.
아, 크게,
어머니 위아래 크게요. 위아래 크게. 도와주세요, 어머니.
크게.
빨리빨리 해야 돼요.
울려요.
탕탕 올려요.
어머니 제가 뼈 좀 넣을 거거든요, 어머니.
다무시면 안 돼요.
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럼 머리가 통통통통통 울립니다. 오케이.
위아래 크게.
아이고, 좋아요.
위아래 크게요. 위아래 크게. 아, 위아래 크게. 위아래 크게.
어머니 잘하고 계십니다, 지금.
4번 들어가요.
14번 들어갈게요.
3, 5, 6, 10, 19, 26, 30, 25, 25, 6번, 14번.
아.
괜찮아요.
2, 3, 5, 7, 15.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크게.
위아래로 크게.
맨 뒤에요.
8,
이렇게.
9, 98,
네.
아,
하면 안 돼요.
입술 모으지 마세요. 입술 모으지 마세요.
오케이. 자, 넘어가. 6번의 길이 제가 얼마 정해놨어요?
6, 아, 6, 6.5.
6.5? 오케이. 네. 아, 해보세요, 어머니.
아, 위아래 크게.
아래로 크게
위아래로 크게. 뱉지 마세요.
아, 해보세요.
바꿔드릴까요?
응?
머리 팡팡 울립니다.
6번. 오케이. 어머니 괜찮으시죠? 네. 네.
아래 크게. 어머니, 아, 위아래 크게요. 제일 크게.
이렇게. 아, 어머니, 오케이.
아,
아, 위아래 크게.
어머니, 아.
물면 안 돼요.
어머니, 아, 크게요.
어머니, 아, 크게 하세요. 아.
위아래 크게.
오케이.
10초만 참을게요.
다 해가요, 어머니.
아래로 크게.
좋습니다.
24번 들어갈게요.
4, 7, 11, 15, 27, 37, 43, 아, 와.
오케이. 다음 거요. 아, 최대한 크게.
아니 소리 내는 거 말고.
위아래로, 위아래로 크게.
5, 9, 13, 18, 14, 16,
오케이.
마지막이니까 조금만 크게 할게요.
맨 끝에 아, 제일 크게.
아, 위아래 크게요.
거의 다 했어요, 어머니.
9, 13, 10, 23, 22, 24.
오케이. 어머니, 아 하시고요.
아,
어머니 마무리 작업하고 있으니까 아, 크게.
아, 예, 예.
기존 오피스 오셨어요?
네, 두 개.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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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무리했습니다.
어머니, 이제 뼈 넣고 마무리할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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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마무리하고 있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 꼬매고 마무리할 거야. 임플란트 다 들어갔어요, 10개.
아,
네, 소리 내지 마시고.
아, 아,
커트 바로바로 해주세요.
네.
네.
아,
아를 해줘야 돼요. 아, 네.
아, 아,
소리 내지 마시고 위아래만.
파노시티 기과예요, 선생님.
여기 파노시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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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로 커트해주세요.
네.
음.
어머니 다 하셨으니까 좀 힘내세요.
다 했어요. 이제 한 5분 걸리거든요? 조금만 쉬세요, 누워서.
음, 음,
위아래만 크게.
음, 음, 음,
오늘 고생하셨어요, 오늘.
음, 음.
저 이번 방 어필 준비. 네.
오늘 얼음찜질 좀 하세요. 부을 거예요, 오늘.
아, 아.
약도 바로바로 드시고.